엥. 엥. 거기 빠방이가 왔어. 이어야지. 이거 먹을 거야? 원래? 응. 아, 자. 남남남남남남남. 여기 뭐야? 우리 오리 아까 오리. 오리. 오리 어디 있어, 오리? 오리. 근데 여기도 동그라미 있네. 동글, 동글, 동그라미. 응, 동그라미. 이거 뭐야, 이거? 연준아. <laughs> 그렇지? 아, 네. 그렇지? 그렇지? 토끼, 빠방, 자동차. 우와, 햇님, 토끼, 토끼, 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별. 아이고, 잘 그려요. 어잉. 연준 포도 어딨어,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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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준 포도. 와! 작은 별. 아. 냠냠. <laughs> 연준 먹어. 연준 먹어.